계속해서 경남 울산 뉴스데스크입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육 주기 추도식이 오늘 김해 봉하마을에서 열렸습니다. 유족을 비롯한 만여 명의 추모객이 모여 고인의 뜻을 되새겼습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마련된 추도식장은 올해도 노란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만여 명의 시민이 몰려 행사장 밖 산기슭까지 추모식을 보기 위한 인파로 가득했습니다. 서거 이후 육 년이 지났지만 사람 사는 세상을 염원한 노 전 대통령에 대한 추모 행렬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돌아가셔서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정말 남아있는 대통령이구나. 정말 우리 마음속에 앞으로 계속 남을 수 있는 정말 훌륭하신 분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시민의 힘이라는 주제로 열린 오늘 추도식은 추모 공연과 고인의 생전 모습을 담은 추모 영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시민 민주주의를 지향한 노 전 대통령의 뜻에 따라 시민들이 직접 마련한 행사로 채워졌습니다.
추도를 넘어서 이제는 역사를 발전시키는 그런 모임으로, 그런 의미로 나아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당 대표로는 처음으로 김무성 대표가 추도식에 참석했고 김재원 청와대 정무특보와 여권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문재인 대표를 포함해 친노 비노계파 구분 없이 오십여 명의 현역 의원들과 당직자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평등과 자유의 보편 가치를 대통령이 몸소 실천함으로써 사회 전체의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오늘 하루 봉하마을에는 추모객 만여 명이 노 전 대통령 묘역에서 참배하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